안녕하세요, 주마카세입니다. 지난주 소캠 관련주로 소개해드렸던 티엘비와 쓰리에이로직스 종목이 급등이 나오며 좋은 모습으로 마감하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코스닥 상장사 아이엠티에 대한 주가 전망과 함께 최근 반도체 업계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6세대 HBM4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이엠티가 반도체 시장에서 어떤 기회를 잡고 있는지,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과의 연관성은 어떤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엠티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공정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으로 특히 반도체 미세공정 관련 부품과 장비 개발에 강점을 가진 회사입니다. 최근 반도체 업황 기대감과 함께 HBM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아이엠티도 이에 따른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최근 아이엠티의 주가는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 속에서 상승 시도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AI 반도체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면서 HBM 관련 투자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엠티의 주요 고객사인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HBM4 경쟁력을 강화하면서 관련 장비 업체들 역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겁니다. 최근 반도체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4입니다. HBM4는 기존 HBM3보다 더 높은 대역폭과 성능을 자랑하며 AI 반도체의 필수 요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GTC 2025에서 HBM4를 탑재한 새로운 AI 칩 루빈을 출시할 것이라고 발표하면서 반도체 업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모두 HBM4 양산을 목표로 경쟁에 돌입했는데요. SK하이닉스는 세계 최초로 36GB 12단 HBM4 샘플을 고객사에 제공하며 한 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HBM3 시장에서 고전했지만 HBM4에서는 주도권을 되찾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삼성전자의 주가가 6만원을 돌파하는 등 지난주 오랜만에 아주 의미 있는 주가 상승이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HBM4 시대가 열리면서 아이엠티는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첫째, 반도체 공정장비 시장의 성장입니다. HBM4의 제조 과정에서 고도의 패키징 기술이 요구되면서 관련 공정장비 수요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아이엠티는 반도체 공정장비를 공급하는 업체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HBM4 생산 확대에 따라 매출 증가가 기대됩니다. 둘째, 패키징 기술 변화에 따른 신규 장비 도입입니다. HBM4에서는 기존보다 더 정밀한 적층 방식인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더욱 높은 정밀도를 요구하는 반도체 공정 장비의 중요성이 커질 것이며 아이엠티가 제공하는 초미세 가공 장비가 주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국내 반도체 기업과의 협력 확대입니다. 삼성전자는 HBM4 logic die에 삼성 파운드리의 4나노 공정을 적용하면서 자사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은 TSMC와 협력하고 있지만 국내 반도체 생태계 강화를 위해 국내 장비업체들의 참여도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아이엠티와 같은 국내 반도체 장비 업체들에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이엠티 종목의 차트를 보면서 추가 말씀드리면, 이제 제 구독자분들과 공부방에 계신 분들은 습관적으로 차트를 넓게 한번 확인하고 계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이렇게 차트를 넓게 보면 현재 주가가 고점에 있는 종목인지 저점에 있는 종목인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어떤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지도 보이게 될 것입니다. 일단 하락 구간은 확실하게 보이고요. 하락 구간 이후 횡보 구간이 나온 것도 확인이 되고요. 여기 밑에는 2차 지수 하락으로 인해 한 번 더 하락 구간이 나오고 횡보 구간이 나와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횡보 구간에서 이렇게 종종 거래가 들어오는 부분들은 매집의 흔적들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런 구간에서 20% 이상 급등이 나오기도 했던 게 확인이 되는데, 하락 구간 이후 횡보 구간이 짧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다시 올라간다는 생각보단 반등으로 대응을 했어야 되는 구간입니다. 개미들은 주식을 매집 구간에서 사서 힘든 경우가 많고, 고수분들은 매집이 된 종목들을 상승 구간에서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익 가능성이 확률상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엠티는 1차 하락, 2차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닥이 나왔다고 할 수 있는 주가의 위치가 되겠으며, 2차 하락 후 두 달가량 횡보도 나와줬기 때문에 더 확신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대해서 이 부분을 보시면 확실히 이평선에 올라타는 움직임이 보이고요. 이평선들이 모이는 시점이기도 하죠. 이렇게 이평선들이 모여졌을 때 상승이든 하락이든 결정되는 타이밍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잘 보이진 않지만 거래도 조금씩 늘고 있는 부분도 확인이 되고, 그리고 대량 거래와 함께 1월 7일 최고 29.97% 상한가를 터치하는 주가 급등이 나오기도 했고요. 한방에 121선까지 다 돌파해준 것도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조정 후 1월 17일 다시 한번 더 많은 대량 거래와 함께 최고 25% 넘는 추가 급등이 나온 것도 보이네요. 이때에도 1월 CES 2025를 앞두고 HBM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이후 주가 하락과 주가 상승을 반복한 부분이 보이고요. 거래가 많진 않지만 한 번씩 들어왔던 부분도 보입니다. 그리고 상승과 하락이 있었지만 이 저점은 지켜주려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리고 또 여기서 차트를 만들어주고 이평선을 모아주면서 3월 19일 수요일에 대량 거래와 함께 최고 24% 넘는 급등이 나온 거 보이시죠? 미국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AI 서버를 위한 HBM3 및 엔비디아 소켓 메모리 솔루션을 출시하며 이 두 제품을 모두 출하하는 세계 최초이자 유일의 메모리 회사로 자리매김했다는 뉴스와 함께 마이크론의 HBM용 웨이퍼 세정 장비를 공급하는 IMT가 부각되었던 것이고요. 상승 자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타이밍에 맞춰 뉴스가 나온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수요일 대량 거래와 함께 급등이 나온 뒤 목요일, 금요일 이틀간 5일선 위에서 조정을 잘 받은 게 보이고요. 목요일, 금요일 전체 시장 상황이 그리 좋지 않음에도 목요일은 아래로 갭을 메우며 양봉 마감, 금요일은 위로 한번 올려보면서 양봉 마감했네요. 거래도 자세히 보시면 목요일보다 금요일 줄은 것도 확인이 되고요. 이제 당장 다음 주 주가의 움직임을 주시해야 하는 상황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 아이엠티 종목을 공부방을 통해 소개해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반도체 섹터에 있는 종목이라 비교적 느린 템포로 상승이 나올 수 있긴 하지만 반도체 섹터는 한번 상승을 시작하면 상승 하락을 반복하며 우상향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 참고하시고, 급등이 나왔던 3월 19일 수요일 이날 이렇게 윗꼬리를 주며 밀렸던 부분을 모두 돌파해주기도 했고, 1월 17일 고점 싸움에서는 일단 밀린 상황이지만 조정을 잘 받기도 했고 다시 고점 싸움을 시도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도 이제 3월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감사보고서에 대한 이슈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국내 정치 이슈들과 함께 트럼프 관세 이슈들이 다시 재부각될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잘 참고하시며 종목을 대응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아이엠티는 시장만 이상 없다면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도 염두에 두고 투자 전략을 짜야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아이엠티가 저가권에서 좋은 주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며 충분히 추가 상승을 시도할 수 있는 구간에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다만 종합지수는 반드시 체크하면서 대응하셔야겠습니다. 시간의 장에서 소폭 하락이 나왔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 5일선 부근에서 가격 지지 후 추가 상승을 바로 시도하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본인만의 전략을 잘 짜보시길 바라고 공부방을 통해 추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아이엠티는 반도체 공정장비 시장에서 꾸준한 성장을 이어가고 있으며 최근 HBM4 시대가 도래하면서 추가적인 수혜가 기대됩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HBM4 경쟁에 뛰어든 만큼 이에 필요한 공정장비 시장도 빠르게 성장할 전망입니다. 현재 반도체 시장의 회복세와 함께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주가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AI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만큼 아이엠티의 주가 모멘텀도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반도체 업황은 변동성이 큰 만큼 전체 시장의 분위기를 확인하며 투자에 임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이엠티 종목에 대한 주가 상승 모멘텀과 주가 전망에 대한 제 관점을 말씀드렸고요. 제 전략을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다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유튜브 영상으로 모든 걸 전달드리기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공부방에 들어오시고요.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시장의 큰 틀도 잡아드리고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들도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매에 많은 참고가 되실 겁니다.
공부방 입장은 고정 댓글 링크에 확인해 주시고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공지해놨으니 참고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종목 분석, 주식 분석을 제공해드리겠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댓글로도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구독자분들의 주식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